미국, 중국 이 두 초강대국이 새로운 패권 전쟁을 시작했습니다. 어디서? 지구에서 38만 km 떨어진 달입니다. 그리고 그 한가운데 이 판을 흔들 게임체이져 대한민국이 있습니다. 인류가 달을 떠난 지 50년이 지난 지금 미국과 중국은 130조 원이 넘는 자금을 쏟아부으며 다시 달로 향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달 남극의 물, 그리고 헬륨3, 인류의 다음 1만 년을 책임질 미래 에너지입니다. 그런데 이 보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가장 정확히 아는 나라가 있습니다. 바로 대한민국! 다누리호의 섀도캠이 수집한 데이터로 지구상에서 가장 정밀한 달의 지도가 만들어집니다. 2026년 누리호 4차 발사, 그리고 이어지는 한국형 달 착륙선 미션까지 대한민국의 우주를 향한 위대한 발걸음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인류는 달을 두고 위대한 협력을 이루게 될까요? 아니면 파국으로 치닫는 패권 전쟁의 서막을 열게 될까요? 결국 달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?